사장님 그쪽 아닌데, 오늘 그쪽 아닌데, 오늘 내가 땡기는 곳이 약간 요쪽인데, 요쪽.
어디 쪽인데 가면? 찌는 다 있으시다 이거 사람들이. 찌 없이 낚시하는 사람 어디 있노?
아니, 찌 있으신데 맨날 이제 낚싯대 챙기고 릴 챙기고 안 챙겼잖아.
그 있지다. 신경 안 썼나?
추천부터 한번 해줘. 전자찌를 딱 사러 왔는데 또 <laughs> 김해신신 낚시에 또
사러 왔다. 기분 좋다. 이쁘다. 여기 막 다 불 켜놓고 싶다 막. 와, 반짝반짝하게 막.
야,
그게 바로 크리스마스 이런 감성. 그 왜 밖에 나와서 트리 봅니까? 김해신신 와서 전자찌 보면 되지.
그럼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진짜 불 한번 켜줘요.
아, 일이 너무 많다. <laughs> 일이 너무 많다.
그 말이 너무 긴 것 같은데 <laughs> 계산하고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추천을 해줘요. 추천을.
추천을 하는데, 아, 추천을 해야지. 그래. 그 아시는 분들 아실 건데 세네 개 정도 있어. 전자찌로 이게 굉장히 유명한 곳. 찌스 있고, 찌스도 있고, 아크라고 또 있어.
아크는
엄청 오래됐어. 니 아크 찌 무시해. 이거 최저가로 5,500원에 팔고 있는 이 찌가 지금 얼마나 좋은지 알아?
얼마?
아크 크로닉스 있지.
5,500원?
이 찌가 진짜 내 태어날 때부터 있었을걸.
오. 아, 진짜.
아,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전자찌를 만든 지 굉장히 오래된 회사지. 아크.
아, 좋아. 품질 좋아.
품질이 정말 좋아.
아, 근데 약간 이때까지 우리 추천해가지고 그만 다 추천하노? 이런 소리 들은 적 한 번도 없어.
없어. 왜냐면 알잖아요. 좋은 것만 추천합니다.
맞아, 한 번도 없어. 그래서 전자찌도 조금은 생소하지만은 요즘에 뜨는 거.
이 찌가 워낙 옛날부터 찌를 많이 만들던 회사다 보니까 요 찌를 새로 만들었더라고. 젠이라고.
근데 또 특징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찌가 좀 밝아. 그 제가 볼 때입니다. 다른 또 조급체 사장님들 또 서운해하면 안 됩니다. 제가 볼 때 좀 밝고 내구성이 좀 좋아. 우리는 손님들 얘기를 많이 듣잖아. 내가 물어보거든 손님들한테 항상. 아, 이 찌 좋던가요 하면 뭐 내구성도 좋고 부딪혀도 잘 안 깨지고, 뭐 아예 안 깨지는 거 아닌데
<laughs> 아예 안 깨질 수가 없지.
잘 안 깨지고 또 밝고 불량률도 되게 낮다더라고 이게.
아, 그러면 또 검증된 거지.
그래서 이제 되게 좋아해 손님들이. 전문가스러워 보이는 분들은 내가 이제 질문을 여쭤보지.
약간 밤낚시 많이 할 것 같고.
여쭤보면 만족도가 엄청 높은 찌라서 나는 전자찌를 요즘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 이 찌를 좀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편이야. 모양도 사람들마다 원하는 모양이 다르잖아. 모양이 뭐 이런 종류로 있는데 모양이 좀 다양해.
아, 종류 많네. 아, 그러면 뭐 일타 강사처럼 설명을 엄청나게 했는데, 김해 신신낚시에서 전자찌 사시면은 불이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.
입맛대로 골랄 수 있지. 딱 이겁니다. 전자찌는 그냥 막. 왜 불이 안 들어? 불량률 낮대도 찬호야 이게.
배터리가 없는데 불을 안 켜고 쓰셔야 될 수도 있어요. 그냥 이거 주간찌로 쓰세요.
주간찌로 쓰면 부력이 안 맞습니다. 이 배터리 넣었을 때 부력이라서.
그러면 와, 이 부력이 안 맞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주간찌 쓰면 되지. 배터리 뒤집어 꽂으면 불이 안 들어오잖아.
배터리가 없는데 어떻게, 배터리가 있어야 뒤집어 꼽든 바로 꼽든 뭐 다 쓴 걸 꼽든 하는데 없는데, 이거 없는데
아, 그래 알았어. 좀 헷갈리게 하지 마. 그럼 뭐 빨리 말하든가 그러면.
그것 때문에 이런 노력을 하는 거니까.